안녕하세요. 인생에도 딘동댕이 있다. 딘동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동백꽃 전개 부분까지 줄거리 정리해봤었는데 기억나나요? 점순이의 행동을 보고 어떻게 이게 좋아하는 거냐고 따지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좋아하면 잘해주고 뭐라도 더 챙겨주고 싶어야 하는데 오히려 괴롭히고 있으니까 이게 맞나 싶은 거죠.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미숙한 사랑의 형태로 봐주는 게 타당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다른 의견도 가능하겠지만 일반적인 해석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좋아하니까 미운 거예요. 역설 같죠? 여러분은 누군가를 정말 미워해 본 적 있나요? 제대로 미워한다는 건요, 단순히 싫어, 더러워 이런 혐오의 차원과는 달라요. 계속 생각나고 어떻게 해버리고 싶어 안달이 난 상태예요. 이 미움의 감정이 주체가 안 돼요. 미워 죽겠어요. 뭐라도 해야지 직성이 풀릴 것 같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요, 그렇게 미운 사람은 한때 내가 정말 많이 좋아했던 사람일 거예요. 별로 안 좋아했거나 무관심한 사람에게는 미움의 감정이 생기지 않거든요. 무시하고 신경을 끄지. 즉, 이 미움이라는 감정은 사랑이 내포되어 있는 감정이라는 거죠. 그냥 꼴 보기 싫다고 사람 죽일까요? 정말 미워해야 사람 죽일 수 있어요. 내 자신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요. 저 사람이 나보다 아프면 돼. 그 정도 돼야 돼요. 그 정도 강도의 감정은요, 사랑 아니면 미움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둘은 상당히 관련이 깊고요. 그러니 점순이의 행동이 전혀 사랑과 무관해 보일지라도 그렇게까지 심하게 도저히 이해가 안 될 만큼 괴롭히는 것은 오히려 점순이가 주인공인 나를 많이 좋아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이제 좀 이해가 됐을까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위기, 절정, 결말 부분의 줄거리를 요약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했듯이 이 동백꽃은 구성 단계도 중요하지만 사건이 일어난 시간 순서를 파악해야 한다고 했죠. 사건이 일어난 순서대로 소설이 전개되는 게 아니라 현재에서 과거로 돌아가는 역순행적 구성을 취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시간으로 현재인 발단에서 시작해서 전개는 나흘 전 과거로 돌아갑니다. 점순이가 나를 괴롭히는 이유가 나오는 부분이죠. 감자에 담긴 점순이의 호의를 거절하면서 점순이와의 갈등이 시작됩니다. 사실 일방적인 괴롭힘이죠. 우리 집 씨암탉의 볼기짝개를 콕콕 때려 나의 약을 올립니다. 그것으론 부족했는지 배내병신이라고 욕을 하고 더 나아가 아버지를 고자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수탉끼리 닭싸움을 붙여 계속 나를 못살게 굽니다. 이제 볼 위기 부분은 계속 당하기만 하던 내가 꾀를 부리는 장면인데요. 꾀가 통할지 아니면 또 점순이에게 당할지 예상은 가지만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도 다른 배채를 차리지 않을 수 없다. 하루는 우리 수탉을 붙들어 가지고 넌지시 장독개로 갔다. 쌈딸에게 고추장을 먹이면 병든 황소가 살모사를 먹고 용을 쓰는 것처럼 기운이 뻗친다 한다.
장독에서 고추장 한 접시를 떠서 달개 주둥아리께로 들이밀고 먹여보았다. 닭도 고추장의 맛을 들였는지 거스르지 않고 거의 반 접시 턱이나 곧잘 먹는다. 그리고 먹고 금세는 용을 못 쓸 터이므로 얼마쯤 기운이 돌도록 회 속에다 가두어 두었다. 밭에 두엄을 두어 짐 전해고 나서 쉴 참에 그 닭을 안고 밖으로 나왔다. 마침 밖에는 아무도 없고 점순이만 저의 울 안에서 헌옷을 뜯는지 혹은 솜을 터는지 웅크리고 앉아서 일을 할 뿐이다. 나는 점순네 수탉이 노는 밭으로 가서 닭을 내려놓고 가만히 맥을 보았다. 두 닭은 여전히 얼려 쌈을 하는데 처음에는 아무 보람이 없다. 멋지게 쪼는 바람에 우리 닭은 또 피를 흘리고 그러면서도 날개 죽지만 푸드득 푸드득 하고 올라뛰고 뛰고 할 뿐으로 제법 한번 쪼아보지도 못한다. 그러나 한 번엔 어쩐 일인지 용을 쓰고 펄쩍 뛰더니 발톱으로 눈을 하비고 내려오며 면두를 쪼았다. 큰 닭도 여기에는 놀랐는지 뒤로 멈칫하며 물러난다. 이 기회를 타서 작은 우리 수탉이 또 날쌔게 덤벼들어 다시 면두를 쪼니 그제서는 감대 사나운 그 대강이에서도 피가 흐르지 않을 수 없다. 옳다, 알았다. 고추장만 먹이면 되는구나 하고 나는 속으로 아주 쟁그러워 죽겠다. 그때에는 뜻밖의 내가 닭쌈을 붙여 놓는데 놀라서 울 밖으로 내다보고 섰던 점순이도 입맛이 쓴지 눈살을 찌푸렸다. 나는 두 손으로 볼기짝을 두드리며 연방 잘한다, 잘한다! 하고 신이 머리끝까지 뻗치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서 나는 넋이 풀려 기둥같이 묵묵히 서 있게 되었다. 왜냐하면 큰 닭이 한 번 쪼인 안가품으로 호들갑스레 연거푸 쪼는 서슬에 우리 수탉은 찔끔 못하고 막 골른다. 이걸 보고서 이번에는 점순이가 깔깔거리고 되도록 이쪽에서 많이 들으라고 웃는 것이다. 나는 보다 못하여 덤벼들어서 우리 수탉을 붙들어가지고 도로 집으로 들어왔다. 고추장을 좀 더 먹였더라면 좋았을걸 너무 급하게 쌈을 붙인 것이 퍽 후회가 난다. 장독개로 돌아와서 다시 턱 밑에 고추장을 들이댔다. 흥분으로 말미암아 그런지 당최 먹질 않는다. 나는 할 일 없이 닭을 반드시 눕히고 그 입에다 궐련 물뿌리를 물렸다. 그리고 고추장 물을 타서 그 구멍으로 조금씩 들이부었다. 닭은 좀 괴로운지 킥킥하고 재채기를 하는 모양이나 그러나 당장의 괴로움은 매일같이 피를 흘리는데 될 게 아니라 생각하였다. 그러나 한두어 종지가량 고추장물을 먹이고 나서는 나는 고만 풀이 죽었다.
싱싱하던 닭이 왜 그런지 고개를 살며시 뒤틀고는 소나귀에서 뻗어지는 것이 아닌가. 아버지가 볼까 봐서 얼른 회에다 감추어 두었더니 오늘 아침에서야 겨우 정신이 든 모양 같다.
점순이네 닭을 이기기 위해 주인공이 어떤 꾀를 내죠? 그렇죠. 고추장을 먹여보죠. 그럼 속에서 불이 나면서 불닭이 될 줄 알았나 보죠? 근데 실제로 처음에는 조금 효과가 있긴 있었어요. 점순이네 닭을 할퀴고 피를 냈어요. 이건 사실 우연이겠지만 괜히 주인공에게 확신을 주게 됩니다. 옳다구나 싶어서 더 먹여봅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요? 시들시들 하더니 굳어서 뻣뻣하게 되어버립니다. 뭔가 잘못된 거죠. 이 부분에서 주인공 나의 성격이 드러납니다. 어떤 애 같아요? 순진하다면 순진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좀 떨어지죠? 고추장을 먹이면 싸움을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나 우연히 공격 한번 한 게 고추장 덕분이라고 생각하는 걸 보면 참 어리석은 애 같아요. 하지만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피식 정도지만 웃음을 줘요. 해학이라고 하죠. 예전에 풍자 배우면서 긍정적이고 동정적인 웃음을 해학이라고 했었는데 기억나나요? 어쩌다 점순네 닭을 한번 쫑궈가지고 신나가지고 엉덩이 두드리면서 잘한다! 잘한다! 하는 모습을 보면 웃기죠? 한편으로는 짠하기도 하면서요. 이게 해학이에요. 결국 우리 집 수탉은 고추장 우린물을 먹고 나서도 점순네 닭 앞에서 맥을 못 추고 당하기만 합니다. 이제 절정 부분인데요. 다시 현재로 돌아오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점순이가 또 닭 싸움을 시키고 있는 현재의 발단 부분, 그 다음 이야기가 되겠네요. 볼까요?
그랬던 걸 이렇게 오다 보니까 또 쌈을 붙여놨으니 이 망할 계집애가 필연 우리 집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제가 들어와 회에서 꺼내가지고 나간 것이 분명하다. 나는 다시 닭을 잡아다 가두고 염려는 스러우나 그렇다고 산으로 나무를 하러 가지 않을 수도 없는 형편이었다. 소나무 삭정이를 따며 가만히 생각해보니 암만 해도 고년의 목쟁이를 돌려놓고 싶다. 이번에 내려가면 망할년 등줄기를 한번 되게 후려치겠다 하고 싱둥공둥 나무를 지고는 불이 나게 내려왔다. 거집안 집게 다 내려와서 나는 호득이 소리를 듣고 발이 딱 멈추었다. 산기슭에 널려있는 굵은 바윗돌 틈에 노란 동백꽃이 소보록하니 깔렸다. 그 틈에 끼어 앉아서 점순이가 청승맞게 시리 호득이를 불고 있는 것이다.
그보다도 더 놀란 것은 그 앞에서 또 푸드득 푸드득 하고 들리는 닭의 횟소리다. 필연코 요년이 나의 약을 올리느라고 또 닭을 집어내다가 내가 내려올 길목에다 쌈을 시켜놓고 저는 그 앞에 앉아서 천연스레 호드기를 불고 있음에 틀림없으리라. 나는 약이 오를 대로 다 올라서 두 눈에서 불과 함께 눈물이 퍽 쏟아졌다. 나무 지게도 벗어놓을 새 없이 그대로 내동댕이 치고는 지게 막대기를 뻗치고 허둥지둥 달려들었다. 가차이 와보니 과연 나의 짐작대로 우리 수탉이 피를 흘리고 거의 빈사지경에 이르렀다. 닭도 닭이려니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 하나 깜짝 없이 그대로 앉아서 호드기만 부는 그 꼴에 더욱 치가 떨린다. 동리에서도 소문이 났거니와 나도 한때는 걱실걱실 일 잘하고 얼굴 예쁜 계집애인 줄 알았더니 시방 보니까 그 눈깔이 꼭 여우 새끼 같다. 나는 대뜸 달려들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큰 수탉을 단매로 때려 엎었다. 닭은 푹 엎어진 채 다리 하나 꼼짝 못하고 그대로 죽어버렸다. 그리고 나는 멍하니 섰다가 점순이가 매섭게 눈을 홉뜨고 닥치는 바람에 뒤로 벌렁 나자빠졌다.
이놈아, 너 왜 남의 닭을 때려 죽이니?
그럼 어때? 하고 일어나다가
뭐, 이 자식아? 누 집 닭인데?
하고 복장을 떼미는 바람에 다시 벌렁 자빠졌다. 그러고 나서 가만히 생각을 하니 분하기도 하고 무안도스럽고 또 한편 일을 저질렀으니 인젠 땅이 떨어지고 집도 내쫓기고 해야 될는지 모른다. 나는 비슬비슬 일어나며 소매자락으로 눈을 가리고는 얼김에 엉 하고 울음을 놓았다. 그러다 점순이가 앞으로 다가와서
그럼 너 이다음부턴 안 그럴 테냐?
하고 물을 때에야 비로소 살 길을 찾은 듯 싶었다. 나는 눈물을 우선 씻고 뭘 안 그러는지 명색도 모르건만 그래 하고 무턱대고 대답하였다.
요단부터 또 그래봐라. 내 자꾸 못살게 굴 테니.
그래 그래 인젠 안 그럴 테야.
닭 죽은 건 염려 마라. 내 안 잃을 테니.
참다 참다 한계치에 다다른 나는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또 그렇게 닭싸움을 시켜놓고 아무렇지 않게 호드기를 불고 있는 모습에 치가 떨리면서 화를 참지 못한 거예요. 점순이네 닭을 담배로 때려 죽여버립니다. 처음에는 그럼 어때? 하면서 세게 나가봤지만 점순이가 누집 닭인데 하니까 현실을 직시하게 되면서 어찌할 줄 몰라 울음을 터뜨립니다. 울고 있는 나에게 점순이가 한마디 하죠. 그럼 너 이다음부턴 안 그럴 테냐? 무슨 뜻이에요? 내 마음 또 거절 안 할 거지? 즉, 내 마음 받을 거지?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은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서 엉겁결에 그, 그, 그래 해버립니다. 본인이 한 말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말인지 모른 채 일단 알겠다고 하고 위기에서 벗어나죠. 이제 자신의 마음을 받아줬다고 생각한 점순이는 좀 더 적극적으로 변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그리고 무엇에 떠다밀렸는지 나의 어깨를 짚은 채 그대로 픽 쓰러진다. 그 바람에 나의 몸뚱이도 겹쳐서 쓰러지며 한창 피어 퍼드러진 노란 동백꽃 속으로 폭 파묻혀 버렸다. 알싸한 그리고 향긋한 그 내음새에 나는 땅이 꺼지는 듯이 온 정신이 그만 아찔하였다.
아무 말 마라.
그래. 조금 있더니 요 아래서
점순아! 점순아! 이년이 바느질을 하다 말고 어딜 갔어?
하고 어딜 갔다 온 듯 싶은 그 어머니가 역정이 대단히 났다. 점순이가 겁을 잔뜩 집어먹고 꽃밑을 살금살금 기어서 산 아래로 내려간 다음 나는 바위를 끼고 엉금엉금 기어서 산 위로 치 빼지 않을 수 없었다.
둘은 동백꽃 속에 겹쳐 쓰러집니다. 아무 말 마라. 점순이가 주인공의 입을 막으며 두 사람은 이제 첫사랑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작가는 그 첫사랑의 느낌을 굉장히 감각적이고 문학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알싸한 그리고 향긋한 그 내음새에 나는 땅이 꺼지는 듯이 온 정신이 그만 아찔하였다. 둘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몰라요. 저는 여기까지밖에 말 못해요. 전체 이용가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말을 멈춰야 됩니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렇게 끝내는 게 가장 예쁘고 그리고 품위 있게 끝내는 거예요. 더 들어가면 안 돼요. 점순이의 혀가 내 입안으로 들어 그러는 순간 갑자기 격이 확 떨어지죠? 싸구려가 돼요. 여기까지가 딱 좋은 거예요. 잘 멈춘 거죠. 물론 여러분들은 더 들어가 줬으면 하겠지만 안 돼요. 여기까지 해야 됩니다. 제 맘 아시죠? 소설 구성 단계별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잠시 멈추고 적어보세요. 오늘 동백꽃 줄거리 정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딘동댕 딘동쌤이었습니다. 바이!